네, 안녕하세요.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상품화작 끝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17년식 완전 무사고 올뉴 K7 2.4 프레스티지에 보험 이력도 아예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앞 타이어는 40% 정도 남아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휠 4군데 다 큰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키로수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 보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색상은 그라파이트 색상인데 약간 쥐색깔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도 대부분은 깔끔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고요. 그리고 갖고 와서는 제가 앞에 범퍼 기스가 있는 곳이 있어서 칠이 들어갔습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좋은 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프라스 쪽은 약간의 기스는 살짝씩은 있으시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차량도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 상태도 상당히 쾌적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2.4에서 엔진 소모나 오일 소모, 실린더 치는 소리가 많이 나는 차량인데 이 차량은 작업도 많이 되어 있고, 도어 트림이나 기본적인 이렇게 보셔도 우드 쪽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1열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보조석 쪽 가죽 상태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군데군데 이렇게 보셔도 아시겠지만 비닐봉지를 안 뜯은 데도 상당히 많을 정도로 진짜 거의 차 상태는 되게 좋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비닐봉지 안 뜯는 데 많습니다. 네. 키로수는 45,000대 차량이고, 그리고 K7하고 그랜저 요 현대차에서 많이 나오는 요 핸들까지도 아예 없는 차량이니까 그 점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히터, 에어컨 정상작동 이상 없고, 핸들 열선부터 시작해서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스타트 버튼에 오토 라이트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데크 없이 깨끗하게 잘 작동되고 있고, 전후방 센서까지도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으니까 그 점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장착이 되어 있고, ECM 하이패스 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키도 그러고 두 개 다 갖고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우드 쪽은 진짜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고 타셨으니까 그 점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이제 하체 영상도 같이 올리겠지만 하체 상태의 고질병, 조인트 쪽이나 이런 문제 전혀 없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 제가 갖고 와서 검수를 하다 보니까 체인 커버 쪽은 한번 작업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또 체인 커버도 실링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다시 작업했던 흔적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지금 이 영상으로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영상으로 들으셔도 아시겠지만 실린더 치는 소리나 이런 소리 전혀 없고, 워터 펌프부터 시작해서 흡기 매니폴드 대부분 다 지금 누유 없이 깨끗하고 성능상에도 all 양호인 차량이고, 냉각수부터 해서 어느 정도 관리를 잘 하시고 타신 차량이니까 그 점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AMG 배터리로 해서 이렇게 교환을 다 해놓으신 차량이고, 이 차량은 타시면서 뭐 크게 돈 들어갈 일도 없으실 거고, 앞 타이어만 나중에 추후 타시면서 한 올해 한 말, 한 10월, 11월 그 정도만 교환을 하신다고 하시면 상당히 매력적인 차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 제가 영상 같이 올려드리면서 이제 하부 영상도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진짜 자신감 있게 제가 매입한 차만 제가 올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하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짧은 K7 2.4 4346 하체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K7 마찬가지로 요 머플러 엔드에서 많이 부식이 일어나기도 하고, 세 겹으로 돼 있어서 뭐 한 겹이 다 떨어져서 바닥에 보이는 차량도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플러 엔드 상태 크게 부식이나 경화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하체 쪽 리어 멤버 쪽 보셔도 이렇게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쇼바나 스프링 쪽 보셔도 전혀 문제될 거 없어 보이시고, 멤버는 진짜 깨끗하게 도시권에서 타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좋은 면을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중통을 해서 좀 보여드리고요. 중통도 보시면은 부식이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하시고, 양쪽 사이드 쪽 보셔도 험하게 타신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undercoating도 여기 안쪽에 다 해놨기 때문에 그 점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앞쪽 프론트 멤버도 보셔도 부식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lower arm부터 시작해서 조인트, 쇼바 보셔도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좋은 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촉매 쪽 전혀 문제 없이 깨끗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 헤드 쪽 상부 쪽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거 제가 약간 당겨서 보이고 있는데, 그리고 보조석 쪽도 보시면은 조인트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인 상태 키로수도 짧고 워낙에 이 차량 관리 잘하고 타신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 상당히 좋은 면을 유지하고 있고요. 엔진 헤드 하단부 쪽도 보셔도 이렇게 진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오일팬 쪽도 이렇게 보셔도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좀 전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체인 커버 작업은 한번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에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프론트 쪽 전체 하부 영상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